스트레스와 불안이 심한 분들 주목해주세요. 혹시 요즘 들어불안감이 커지고 잠이 쉽게 들지 않거나 자꾸 마음이 초조해지진 않나요? 대한신경정신의학회에 따르면 성인 4명 중 1명이 최근 1년간 심한 스트레스나 불안장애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잠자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자극적인 콘텐츠에 몰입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들은 오히려 뇌를 자극해 잠들기 어렵고 불안감을 키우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미국 심리학회는 이렇게 권고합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복식호흡 명상으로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불안감을 완화하라고 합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연구에서는 저녁 1시간 동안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 전자기기 사용을 멈추는 디지털 디톡스가 수면질과 스트레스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 왕립치료학회 연구에 따르면 라벤더 아로마테라피가 불안감과 우울증 증상을 30% 이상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도 함께 실천해봅시다. 1. 매일 5분 복식호흡 명상하기. 2. 저녁 1시간 전 전자기기 끄고 디지털 디톡스. 3. 라벤더 향 맡으며 휴식하기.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불안과 스트레스로 힘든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오늘부터 나를 위한 건강한 첫걸음. 고수한 건강.